돌탑 위에 눈 속에 천년초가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눈이 꼭 오므리고 있습니다. 전체가 이렇게 사방이 이렇게 하얀 눈밭이 돼서 굉장히 나무들이 더 멋있어 보입니다. 이거 천천히 내려가면서 영상을 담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무까지도 아우, 엄청 눈이 쌓였습니다. 눈이 올 때 주목나무 많이 심어져 있는 정원이 제일 아름다운데요. 정말 레이스가 둘러져 있는 것처럼 층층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주목나무 처음에 저희가 땅을 구입해 가지고 처음에는 주목나무에 대해서 잘 모르고 알지도 못했습니다. 줄을 맞춰서 이렇게 예쁘게 심었는데요. 지금 10년이 지나서 지금에 와서 이렇게 주목나무를 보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잘 심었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 주목나무 사이사이에다가 꽃이 많이 피는 나무도 좀 섞어서 심을 걸 그런 생각이 좀 아쉬움이 남아요. 지금은 이제 생각해 보니까. 그렇지만 이렇게 눈 올 때는 그런 꽃보다 주목나무가 훨씬 더 아름답고 멋있습니다. 여러 이제 저희 영상에 들어오시는 분들도 이제 댓글을 많이 적어주시는데요. 겨울 되면 저희 주목나무 이렇게 눈이 쌓인 모습이 생각난다고 많이 그러셔요. 너무 예쁘다고. 근데 제가 직접 봐도 너무 예쁩니다. 정말 레이스 같으죠? 그래서 오늘은 갑자기 눈이 이렇게 많이 내려서 영상을 좀 담아봅니다.
다양한 디자인으로 이렇게 저희 남편이 자르기도 하고 이렇게 관리를 해서 이렇게 주목나무를 기르는데요. 이제 사이사이에 너무 많이 자라면은 이제 자리가 좁아져서 이제 한 개씩 뽑아서 옮겨 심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현재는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예쁘게 자라줬습니다. 이제 이렇게 자라는데도 여기에서도 또 너무 자라면은 또 중간에 이렇게 뽑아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또 다른 곳에다가 또 땅을 정리하다 보면 또 공간이 생기면은 옮겨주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리고 또 이게 또 이제 심심하면 또 하나씩 다른 디자인으로 또 잘라보기도 하고 다양한 모습으로 디자인을 좀 이렇게 연출도 해보고 그런 식으로 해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S자형으로 이렇게 디자인을 뺑뺑뺑 팽이처럼 돌아가는 모습으로 디자인을 해줬는데요. 눈이 오니까 선명하게 잘 보이고 진짜로 라인이 아주 S라인입니다. 아주 멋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하나하나에 다 이렇게 새로운 이름이 있습니다. 이렇게 소나무도 예쁜 디자인으로 이렇게 잘라줬는데요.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이제 주목나무를 하나 캐고 난 자리에는 이렇게 너무 크니까 주목나무는 공간이 크고 거기서 자라기에는 또 소나무는 이렇게 좀 아기 소나무를 심으면은 이렇게 예쁜 수형으로 잘라주면 되니까 너무 예쁘게 자라고, 또 이런 주목나무도 옆으로 너무 크면은 이렇게 잘라가지고 수형을 다듬어주면 이런 식으로 또 옆에 공간이 좀 줄어들기도 하고 그럽니다. 다양한 모습들의 주목나무를 오늘은 이 안에 들어서 영상을 담아보고 있습니다.
저 밑에 보이는 하우스는 저희 땅 중간에가 있어서 앞에서 보기에 이미지도 안 좋고 또 오래되면은 위에 비닐가 또 갈라져요. 그러기도 해서 보기 싫고 해서 이게 좀 튼튼한, 아주 질기고 튼튼한 비닐을 구입을 해가지고 아예 밑에 쪽으로, 맨 밑에 쪽으로 옮겼습니다. 비닐을 좀 튼튼한 걸 사다가 이렇게 씌웠기 때문에 좀 이제 오래 갈 것 같아요. 비닐하우스도 비닐을 좀 싸고 약한 거 이렇게 얇은 거 하면은 얼마 못 가서 갈라집니다. 그래서 비닐하우스 이렇게 만드실 때는 좀 더 비싸더라도 이렇게 비닐을 좀 굵은 거, 좀 두꺼운 거 구입하셔갖고 꼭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해본 경험으로 너무 얇으면 금방 갈라집니다. 비닐하우스 위에도 눈이 많이 쌓였네요. 이런 모습으로 주목나무들이 아주 예쁘게 성장을 잘했습니다. 여기 밑에 동글동글한 거는 회양목인데요. 회양목도 이렇게 위에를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잘라주니까 이런 모양으로 공처럼 이렇게 예쁘게 자랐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했는데 이렇게 아주 풍성하니 예쁜 디자인으로 아주 잘 자랐습니다. 아우, 이거 솜털 같아요. 정말 예쁘죠? 이렇게 여기 있는 나무는 참빗나무인데요. 참빗나무도 이렇게 눈이 오니까 아주 가지 위에 하얀 솜털이 앉아 있는 것처럼 굉장히 멋있죠. 이거는 또 찔레나무입니다. 찔레나무도 이렇게 눈이 쌓이니까 굉장히 아름답네요. 찔레나무입니다. 가지가지마다 아주 눈이 쌓여서 한 폭의 그림같이 예쁜 모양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참빗나무, 여기는 찔레나무입니다. 예쁘죠?
이렇게 다양한 모습으로 주목나무가 아주 그냥 눈이 오니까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이거는 진달래 나무인데요. 눈이 쌓이니까 굉장히 예쁘죠? 반송과 주목나무와 사이사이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요. 굉장히 눈이 오니까 조화가 이루어져서 더 아름답습니다. 눈이 쌓인 전나무입니다. 예, 전나무. 아무도 밟지 않는 눈 위에를 밟으니까 뽀드득 뽀드득 발소리도 나고 아주 멋있습니다. 가지마다 하얀 눈이 쌓여서 정말 아주 설경이 아름답습니다. 이곳에는 계곡인데요. 계곡 물소리가 내려가는 소리입니다. 오늘은 오후에 갑자기 눈이 내려서 잠깐 내린 눈이 이렇게 쌓여서 너무 아름다워서 영상을 담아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